이거 모바일도 뭐 와이파이를 쓸지 뭐 유심을 쓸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또 어떤 게 제일 빠른지 이런 것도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러면 일본 도쿄 이 박 삼 일 숙소와 예산 알려줄래? 도쿄는 다양한 숙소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여행 목적과 예산에 맞는 그 선택할 수 있는 숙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예산과 스타일에 맞는 숙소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저렴한 예산, 뭐 캡슐 호텔은 요런 게 있고, 오, 유명한 게스트하우스가 있다고 하네요. 아, 자, 그리고 캡슐 호텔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, 어, 보통 예산이라면 어, 신주쿠 호텔, 비즈니스 호텔을 이용할 수도 있고, 역 근처에 있는 신축 호텔 요거를 이용할 수도 있고, 일 박당 가격이 육만 원 이하래요. 어, 굉장히 저렴하고 좋은 가격인데요. 아, 파크 하얏트 도쿄. 와, 엄청 비싸네요. 페니슐라 도쿄. 아, 비싸죠. 자, 우에노 있는 이 호텔. 나고야에서 한번 봐볼게요. 오, 여기 굉장히 좋아요. 여기 신축 호텔이라고 하는데, 음, 지금 가격은 조금 비싸네요. 좀 약간 유명해져서 또 비싸졌나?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비행기에 대한 거 알아보고. 대한항공 기내 반입 물품과 수화물 규정 알려줘. 대한항공의 기내 반입 물품과 수화물 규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기내 반입 물품에는 어, 항공기 안전을 위해 폭발, 화재가 있는 물품은 반입이 금지합니다. 막 늦었는데 갑자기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난감하잖아요. 그러니까 수화물 같은 규정 같은 거는 미리 알아두고 가면 좋죠. 도쿄 일정에서 모바일 데이터는 어떤 것을 추천해? 왜냐면 이거 모바일도 뭐 와이파이를 쓸지 유심을 쓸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또 어떤 게 제일 빠른지 이런 것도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겠습니다. 도쿄에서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려면 현지에서 가입하는 일회성 데이터 유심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러니까 현지에 가면 현지에서 유심카드를 또 파는 게 있잖아요. 그거를 하는 게 가장 좋대요. 현지 가가지고 거기서 뭐 유심카드 바꾸는 거 있잖아. 그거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엔티티, 뭐 소프트뱅크, 어, 에이유키디 요렇게 있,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저는 그 T 로밍 해가지고 소프트뱅크 이렇게 해서 쓰거든요. 근데 이것도 그 이동통신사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유심카드 없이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현지인 유심을 아예 사서 끼는 게 제일 낫다고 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그리고 회사에 있을 때다 그러면 만약에 여행 갈 때 회사에는 어떻게 휴가를 내는 게 좋을까? 뭐 회사에는 사실 그냥 나 휴가 냅니다라고 하는 게 제일 좋겠지. 음. 이런 것도 챗지피티가 알려줄 수 있는지 한번 봐봅시다. 여행을 가기 위해서는 미리 출장이나 다른 예약된 일정을 제외하고 회사에서 휴가를 신청하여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. 휴가를 신청할 때는 다음과 같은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가능한 한 빨리 휴가를 신청하세요. 휴가 일정과 회사 일정을 고려하세요. 휴가 신청서를 제출하세요. 휴가 승인 여부를 확인하세요. 휴가를 미리 계획하세요. 아, 사실 미리 계획을 하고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. 태국이라고 해보자. 태국에 삼 박 사 일 태국 일정 알려줄래? 물론입니다. 태국에서 삼 박 사 일 여행 일정을 제안드리겠습니다. 데이 원. 그 태국은 그 이제 왕국이 있잖아요. 어. 그 요렇게 이제 왕국을 방문하라고 합니다. 어. 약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소재로 이제 여행을 짜주는 것 같아. 그 여행의 묘미는 이제 우리가 가가지고 새로운 체험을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배우는 것도 있잖아요. 그래, 이렇게 태국은 왕궁이 있으니까 왕국이랑 왕릉을 꼭 방문을 하라고 하는구나. 궁중문화 체험을 하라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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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방콕 시내. 방콕 시내에서 박물관에 방문하고, 어, 좀 박물관 같은 데 방문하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진 톰슨 하우스. 개인 박물관이네요. 진 톰슨 하우스. 박물관. 오. 인증샷 가능한 추천지래요. 아, 요렇게 태국에서 배울 수 있는 점 알려줘. 태국 특유의 문화, 뭐 태국에서 배울 수 있는 문화, 약간 요런 게 좀 궁금하네요, 저는. 문화와 예절, 요가와 명상, 태국 요리, 태국의 역사 이런 거 배우라고 하네요. 그래서 요런 거를 태국은 그 영어랑 태국어랑 같이 쓰는 나라니까 어, 태국어를 배우고 싶다면 어학원을 방문하라고 합니다. 어.
챗지피티를 이용해가지고 어, 여행을 짜는 게 굉장히 유용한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여행 갈 일이 있다면 나라에 대한 거를 뭐 교통편이라든지 지도, 웹사이트, 링크, 가격 뭐 이런 거 다 비교해가지고 알려주니까. 그리고 요즘에는 이 챗지피티가 애플워치 앱으로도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말을 하면 여기서 채팅으로 이제 읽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완전 너무 좋은 세상에 지금 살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이용해가지고 하면 번역기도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시계 하나로만 모든 게 어, 말할 수 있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